KCI 논문을 준비할 때는 단순히 글을 잘 쓰는 것 이상으로 절차와 형식에 대한 철저한 이해가 필요해요. 처음 투고하는 분들이 특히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형식과 절차예요. 케이씨아이는 한국연구재단에서 인증한 학술지로 체계적이고 까다로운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논문 아이디어 구상부터 온라인 제출, 심사 대응, 그리고 최종 게재까지의 칠 단계를 자세히 소개할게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 흐름만 정확히 이해해도 논문 투고의 절반은 성공했다고 봐도 돼요. 논문 투고의 첫걸음은 바로 연구 주제를 선정하는 것이에요. 이때 너무 광범위하거나 모호한 주제보다는 명확한 문제인식이 드러나는 구체적인 주제가 좋아요. KCI 학술지들은 일반적으로 각 학회별 연구 동향이나 최근 트렌드에 맞는 주제를 선호한답니다. 예를 들어 교육학 분야라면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디지털 학습 환경이나 에이아이 기반 교육, 콘텐츠 분석 같은 주제가 적합해요. 또 단순한 이론 설명보다는 실제 사례 분석이 함께 포함되면 심사위원들에게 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주제를 선정할 때는 기존 문헌조사를 통해 자신이 다루고자 하는 분야의 연구 공백 갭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해요. 이 공백을 통해 연구 필요성과 차별성을 강조할 수 있죠. 특히 연구 질문이 논리적으로 도출되어야 해요. 또한 KCI 논문은 논리 전개가 매우 중요하므로 서론에서 연구 배경, 문제 제기, 연구 목적, 연구 질문으로 흐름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이 좋아요. 이 흐름이 깔끔해야 다음 단계에서도 수월하게 이어질 수 있어요. 논문을 케이씨아이에 투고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건 해당 학술지의 작성 규정이에요. 학회마다 원고 형식, 참고문헌 표기법, 논문 구성 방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본격적으로 논문을 쓰는 단계에서는 연구 목적에 부합하는 구조와 흐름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KCI 논문은 통상 서론, 이론적 배경, 연구 방법, 결과, 논의 및 결론 순으로 구성돼요. 이 구조는 어떤 학문 분야에서도 거의 공통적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일관된 틀을 유지하는 것이 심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비결이에요. 서론에서는 연구 배경과 필요성, 그리고 연구 질문을 제시해요. 여기서는 연구의 독창성과 기존 문헌과의 차별성이 명확히 드러나야 해요. 단순한 흥미 유발보다는 학문적 공백에 대한 해결 의지가 담겨야 해요. 이론적 배경은 반드시 최신 논문과 이슈를 반영해서 정리해줘야 해요. 연구 방법에서는 자료 수집 방식, 표본의 특성, 분석 도구와 절차까지 구체적으로 기술해야 해요. 예를 들어 설문지를 활용한 연구라면 문항수, 리커트 척도 유무, 통계 분석 방식의 에스피에스에스, 에이엠오에스 등을 모두 포함해야 해요. 그래야 심사자 입장에서 타당성과 신뢰성을 판단할 수 있답니다. 결과와 논의 파트에서는 분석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하고 그것이 기존 연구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를 서술해요. 이때 통계적 유의성과 실제적 의미를 분리해서 설명하는 것이 좋아요. 결과값이 아무리 좋아도 실제 연구 목적에 부합하지 않으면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에이피에이 칠 티에이치 스타일을 요구하는 학술지가 있는가 하면 엠엘에이나 셔카고 스타일을 선호하는 곳도 있어요. 또 글자 크기나 줄 간격, 장평까지 엄격히 보는 곳도 있죠. 이 기준에 맞춰 작성하지 않으면 사소한 형식 오류만으로도 반려될 수 있답니다. 파일 양식도 중요한데 대부분은 한글 또는 워드 파일을 받고 있어요. 이 외에도 윤리서약서, 이해충돌 서류 등 부속 문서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두는 게 좋아요. 초록과 키워드도 필수 항목이에요.
초록은 이백 자 내외로 논문의 핵심을 요약하고 키워드는 검색 최적화와 분류를 위해 꼭 넣어야 해요. 한글 키워드 외에도 영문 키워드가 필요한 학술지도 많아요. 이 단계까지 완료했다면 전체 논문을 프린트해서 읽어보는 걸 추천해요. 눈으로 보는 것보다 인쇄된 글에서 오탈자나 문맥 오류를 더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KCI 논문은 대부분 해당 학회나 학술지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투고 시스템을 통해 제출하게 돼요. 한국연구재단 제이에이엠에스이나 자체 투고 사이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몇몇 학회는 이메일 제출도 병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거의 대부분 온라인 시스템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논문을 제출하려면 먼저 해당 학술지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회원가입을 해야 해요. 가입 후 로그인을 하면 논문 투고 메뉴가 보이는데 여기서 원고 업로드, 저자 정보 입력, 키워드 등록, 초록 작성 등 여러 단계가 나눠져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심사용 파일과 원본 파일을 따로 업로드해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심사용 파일에는 저자 이름이나 소속 정보를 삭제한 상태로 올려야 해요. 이건 공정한 심사를 위한 블라인드 심사 기준에 따른 것이에요. 그리고 투고가 완료되면 보통 접수 완료 메일이나 문자가 와요. 이후 십이 일 내에 편집위원장이 형식 검토를 진행한 뒤 이상이 없으면 심사위원에게 배정이 돼요. 이 전 단계에서 오류가 발견되면 반려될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줘야 해요. 모든 정보 입력과 파일 업로드가 끝나고 나면 이제 논문은 심사 단계로 들어가요. 바로 그 다음은 많은 분들이 가장 긴장하는 심사 대응 절차예요. 지금 바로 이어서 설명할게요. 논문이 접수되면 본격적인 심사 단계에 들어가요. KCI 등재지에서는 보통 이 인 이상의 심사위원이 배정돼요. 일부 학술지는 삼 인 이상에게 심사를 의뢰하기도 하고 논문 주제에 따라 다른 전공 영역의 전문가가 포함되기도 해요. 이 과정을 동료평가라고 불러요. 심사위원은 제출된 논문의 독창성, 논리성, 연구 방법의 타당성, 실질적 기여도 등을 기준으로 평가해요. 평가 결과는 보통 네 가지 중 하나로 나와요. 게재가, 수정 후 게재, 수정 후 재심, 게재 불가. 여기서 수정 후 게재는 거의 대부분이 받아보는 일 차 결과예요. 심사평은 꼼꼼히 읽고 감정적인 반응 없이 수정에 집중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수정 요구가 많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그만큼 논문에 관심을 두고 읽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심사자가 구체적으로 지적한 부분은 반드시 수정 후 수정표에 정리해줘야 해요. 수정표에는 심사자 의견, 저자 답변, 수정 여부, 수정 내용 형식으로 명확하게 작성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문헌이 부족하다는 지적에는 오 논문을 추가하여 이론적 배경 보완이라고 작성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재심 없이 통과되는 경우가 많아요. 심사 대응이 끝나고 수정본이 승인되면 마지막 단계인 게재 확정 및 출판 준비로 넘어가요. 그 내용도 지금 바로 이어서 안내할게요. 논문이 최종 심사를 통과하면 학술지에서 게재 확정 통보를 받게 돼요. 이때 정말 뿌듯한 감정이 들어요. 그동안의 노력과 수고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이죠. 하지만 끝은 아니에요. 이제는 출판을 위한 후속 작업이 남아있답니다. 논문이 정식으로 발간되면 이제는 연구자 개인의 포트폴리오에 기록되고 연구 성과로 평가받게 돼요. 특히 대학원생이나 박사 과정에서는 매우 중요한 경력이 된답니다. 게재가 확정되면 편집위원회나 출판사에서 논문 수정을 요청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대표적으로 맞춤법, 문장 부호, 인용 표기, 참고문헌 형식 수정 등을 요구받을 수 있어요. 이 단계에서는 내용보다는 형식적인 오류를 잡는 게 목적이에요. 학술지에 따라서는 저자에게 게재료나 심사료를 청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KCI 등재지 중 일부는 무료지만 대부분은 일정 금액을 납부해야 해요. 납부 후에는 게재 예정 확인서를 발급받을 수 있고 이것으로 연구 업적 등록이 가능해요. 또한 온라인 게시 이전에 저자 확인용 교정쇄를 제공하기도 해요. 이 교정쇄를 보고 오탈자나 빠진 문장이 있는지 체크한 후 최종 확인을 보내야 해요. 이 작업이 끝나면 학회가 정한 발간일자에 맞춰 정식으로 논문이 공개돼요.